이곳이 이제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노량해전에서 전사 후 임시로 시신이 안치되었던 관음포 유적 입구입니다.
정말 춥네요. 그래서 노량해전에서 치열하게 전투를 하셨던 우리 조선 수군과 이순신 장군님 그리고 명나라 함대 모두 얼마나 추웠을지 감사한 마음이 더 느껴집니다.
지금 앞쪽에 보이는 이 비석에 장군께서 돌아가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유언이 새겨져 있습니다. 싸움이 급하다. 나의 죽음을 알리지 말라.
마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충무공 전적비.
장군을 뵈러 가는 길에 세워진 소나무들이 매서운 바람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락사. 장군께서 순국하신 관음포를 이라파라 하는데 그 이름에서 유래된 것으로 앞쪽에 대성운의 액자와 함께 박정희 대통령이 내려주신 것으로 전해집니다.
장군께서는 평소 위장이 약하시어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드셨다 합니다. 대표적으로 난중일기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식재료인 무로 만든 음식인데요. 담백하고 시원한 동치미를 준비해 보았고, 다음으론 두부가 들어간 연포탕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낙지 위주의 현대식 연포탕과 달리 두부가 들어가 담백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인데요. 부족하지만 제가 끓여 보았습니다. 다음은 장군의 핵심 군량으로 쓰인 청어입니다. 올린 음식은 해풍을 맞고 숙성된 청어 과메기인데요. 청어 과메기를 육지에 팔아 군량도 확보하는 등 장군의 입맛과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준 음식입니다. 마지막으로 장군은 평소 술을 즐겨하신 편은 아니셨지만 휘하 장수들과 동료들과의 단합을 위한 정도로 마셨다고 하며 평소엔 막걸리를 주로 드셨지만 이번엔 소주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나중에 소주를 마시고 힘들어하셨던 기록이 있다 하여 소주를 준비한 게 죄송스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먼저 장군께 술 한 잔 올려드리고 인사 올리겠습니다. 시온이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이순신 장군님 잘 지내셨나요? 그리고 너무 사랑해요.
그 옆으로 이 충무공 유허비의 한글 번역본이 있습니다. 그중 눈에 띄었던 구절이 있으니 공의 업적을 기리는 여러 비석들이 있었으나 장군이 장렬히 최후를 마친 이곳엔 아무런 기념물이 없어 200여 년이 흐른 뒤 순조 임금의 명에 따라 공의 8세손 이항곤 공께서 남해 주민과 합심하여 이 비를 세웠다 합니다.
이쪽에 세워져 있고요. 근데 일단 여기 오니까 느낌이 뭔가 묘해요. 되게 묘하고 장군의 혼이 되게 느껴지는 것 같고 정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자기는 여기 어때?
와보니까 따라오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
<laughs> 진짜 뭔가
조금 영웅이어야지 우리나라에. 이렇게 뛰어난 장수도 또 없었고.
이제 일학사를 나와 천망대로 향하겠습니다.
일학사 바로 옆편에 있는 이 옆길로 걸어가시면 됩니다. 이쪽에 보이는 이 포구가 바로 관음포입니다.
천망대를 향하는 길 역시 아름답고 평화로웠습니다. 10여 분 후 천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천망대는 1991년 건립하였으며 그 위에 오르자 장엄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천망대에선 비록 먼 발치였지만 치열한 노량해전이 펼쳐진 관음포 앞바다가 환하게 보였습니다.
이로써 관음포 이충무공 유적 모든 곳을 다 둘러보았습니다.
바람도 지금 보시다시피 많이 불고요. 그런데도 하나도 안 추울 정도로 굉장히 벅차오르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장군님께 올린 제사 음식들과 제사 용품들을 이렇게 시온이 유모차에 싣고 다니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시 노량대교를 건너 노량항으로 이동하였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쪽이 창선도에서 노량으로 시마즈 함대가 건너온 해협입니다. 이곳이 노량해협 바로 옆에 위치한 노량항입니다. 잠시 후 저희는 이 배를 타고 노량 앞바다를 더욱 가까이서 만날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노량해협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감격스럽고 되게 뭔가 숭고하네요.
장군께서는 일부러 좁은 노량해협이 아닌 이곳 넓은 노량 앞바다까지 적을 끌고 와 적들을 섬멸합니다. 노량해협에서 싸우면 적들이 남해와 하동 땅으로 도망가게 되어 우리 백성들에게 피해를 줄 수 있었으나 노량 앞바다에 있는 대도를 비롯 섬들은 모두 무인도였기에 장군의 이러한 전술엔 애민 정신이 녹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노량해전 주요 격전지였던 관음포가 과연 어느 쪽일지 감이 잡히질 않았는데요. 집에 돌아와 자세히 봤을 때 이쪽으로 추측이 되었습니다.
잘했어요. 아이고 예뻐요. 아이고 예뻐요. 우리 이순신 장군님의 동상이 여기 있습니다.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살아생전 이곳에 오시어 노량 앞바다를 순찰하고 가지 않으셨을까요?
노량해전이 정말 생생히 잘 확인이 되었을 정도로 시야가 정말 좋습니다.
1시간여 만에 대도를 다 둘러본 저희는 15시 30분 배편으로 노량항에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도착한 이곳은 바로 소서행장 고니시 유키나가가 주둔했던 순천 왜교성입니다. 노량 죽음의 바다 영화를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1598년 8월 도요토미 히데요시 사망 후 조선에 있던 왜군들에게 본국 송환령이 떨어집니다. 이때 일본으로부터 제일 멀리 떨어진 고니시는 육지와 바다 모두 조명연합군에 포위되는데 바로 이순신 장군께서 바다에서 이곳 순천 왜성을 철옹성같이 포위하며 위용을 드러내셨던 장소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거의 경사 70도 되는 가파른 계단을 오르면 방금 저희가 지나온 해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른 곳이 문지 1입니다. 문지 1을 내려오면 문지 2가 있습니다.
야, 근데 이게 외성이 규모가 진짜 엄청 크다.
어.
성곽은 미로처럼 구불구불한 데다 경사가 갈수록 가팔라지니 수성에 특화된 성다웠습니다. 미로 같은 이 성곽들을 통과하게 되면 왜교성의 가장 높은 곳이자 성의 주요 건물들이 있었을 평지가 등장합니다.
저기는 제일 높이 있는 누각이 고니시가 있었던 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있지 않지만 아무래도 이곳이 가장 높은 기단이기에 고니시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근데 이거 시멘트 발라.
네. 아, 시멘트 발라져 있어?
기단에 오르자 왼편엔 순천 땅이 보이는 육지가, 오른편엔 장군께서 지키고 계셨을 바다가 보입니다. 지금은 바다가 대부분 간척이 되어 초명연합수군의 지휘부였던 장도는 보이질 않았습니다. 육지 쪽에는 구불구불한 성곽이, 바다 쪽에는 높이 위치한 성곽 때문에 과연 수성에 최적화된 성다웠습니다.
순천 왜교성은 여기까지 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아까 위치에서 포인트를 조금 더 옮겨와 봤고요. 이제 곧 저쪽에 해가 떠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저쪽에 보이는 저 봉우리가 어제 제가 방문했었던 일학사가 있었던 곳이고요. 한 명의 왜군이라도 더 섬멸하려고 하셨던 그 장군님의 그 깊은 뜻과 그리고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있었기에 저희가 오늘날 가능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바다가 너무 예쁘네요. 자, 아까 제가 있었던 위치는 저기고 낚시하시는 분들도 슬슬 들어오고 계세요. 정말 놀랍습니다. 제가 이런 곳에 오게 될 줄은 정말 상상도 못했어요.
아, 장갑을 안 끼고서는 한 1분도 못 버틸 정도로 손이 엄청 차가워집니다.
이렇게 노량해전 이전부터 장군께서 순국하신 순간까지 모든 발자취를 따라가 보았습니다. 여기에 저희는 한 발짝 더 나아가
명량해전 이후 조선수군 재건의 발판이 된
장군께 희망이 되었던 땅이자 노량해전에서 전사 후 잠시 머무르셨던 장군의 마지막 삼도수군 통제영이었던 고금도로 향하였습니다. 고금도는 전라도로 이어지는 강진만과 득량만은 물론 서해바다로 이어지는 해로를 지키는 관문이자 군량을 확보가 가능한 곡창지대 역할을 함으로써 흩어져 있던 백성들과 군사들을 규합하고 조선 수군력을 한산도 대첩 때만큼 끌어올리게 한 희망의 땅입니다. 그렇게 저희는 묘당도 이충무공 유적에 도착하였습니다.
자, 이제
입구 쪽엔 비석 하나가 세워져 있었는데요. 하마비. 말을 타고 이곳을 지나가는 사람은 누구든지 말에서 내려 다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우측편엔 장군의 표준 영정이 모셔진 충무사가 있고 그 바로 뒤편에 있는 이곳 월송대는
이순신 장군께서 노량해전에서 전사하시고 충남 아산에 있는 이순신 장군님의 묘가 있기 전 임시로 안치되었었던 의미 있는 곳입니다.
장군이 돌아가신 때는 겨울철이라 추운 날씨 가운데 시신이 부패되지 않고 노량에서 고금도를 거쳐 아산에 무사히 안치될 수 있었습니다. 기록마다 다 다르지만 이곳에 약 20여일간 안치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으나 월송대 울타리 안쪽 움푹 파인 저곳에 안치가 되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이순신 장군님 순국하시기 1, 2년 전이 가장 힘들고 어려웠었던 시기셨을 텐데 부디 이제 하늘나라에서는 장군께서 사랑하셨던 어머님 그리고 아들 자손들과 함께 마음 편히 쉬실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신장님 역술대야에 갔어요. 저도 함께 가시고 싶으면 가시고요. 집에 있고 싶으면 쉬세요. 아멘. 아, 맞다. 사랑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엄마, 아빠, 우리가
저기는 그 이순신 장군님 사진이 저기 걸려있대. 가볼까?
춘향 사실?
이순신 장군님 어떻게 생겼는지 시온이 궁금하지?
네.
<laughs> 저기
고금도에선 많은 일화가 있지만 무엇보다 진린제독과의 일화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잔혹하기로 소문난 진린제독이 이순신 장군과 잘 어울릴지 류성룡 대감은 걱정을 표했으나 우려와 달리 장군은 고금도에 도착한 진도독을 극진히 대접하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더해 절이도 해전의 전공을 도독에게 돌리며 진도독의 깊은 신임과 존경을 받게 됩니다. 그 결과 진도독과 등자룡 등 명나라 수군은 노량해전에 참전하여 왜군을 격침하는 데 일조하였고 노량해전에서 장군의 죽음을 진심으로 애도하였다고 합니다. 충무사 한켠에 위치한 관왕묘비에는 장군의 죽음에 대한 진도독의 슬픔이 새겨져 있다 합니다. 장군이 돌아가신 후에도 진린제독은 노량에서 아산까지 장군과 그의 가족들의 곁을 지키며 그 아름다웠던 우정을 이어나가셨다고 합니다. 이윽고 저희가 마주한 곳에 장군의 표준 영정이 모셔진 충무사 사당이 나옵니다.
이순신 장군께서 정말 명량해전이 있기 전과 있은 후까지 정말 많이 힘든 시기를 겪으셨었는데 고금도가 장군에게 정말 큰 희망과 그리고 뭐랄까 안식처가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음,
저는 장군께서 주시는 메시지가 이거라고 생각해요. 그래도 희망을 끝까지 잃지 않고 오히려 한산도 대첩 때보다 더 이 정의 병력을 얻으셨고, 이 장군의 희망이 되었던 바로 이곳 고금도에서 노량 이순신 장군의 발자취를 찾아봤고, 여러분들도 장군님께서 이곳에서 희망을 얻으셨듯이 올 한 해 잘 마무리 잘
음,
소리가 들려요.
하시고 그리고 내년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빠. 근데 아까 전에
감사합니다. 음.
히히 소리가 들었어. 이 소리.
아, 그거 새소리.
새소리야.
이 소리.
이순신 장군님이 새로 변해서 시온이한테 인사하러 왔나봐요.
시온아, 이순신 장군님 사랑해요.
<laughs>
한번 카메라 보고 말해주세요.
아싸. 이순이 이순 장군씨.
네, 맞아요.
이순이 장군씨 사랑해요.
이순신 장군님, 씨
아,
<laughs>
말고.
잠깐만.
응.
이순이 장군님 사랑해요.
하트.
하트 하트.
감사합니다.